근데 산에 있는데 산도 바람이 불어?
산 위에 올라가면 바람이 엄청 세게 불지. 봐봐. 우리 몇 층이지?
12층.
12층 사는데 저 창문을 <laughs> 활짝 열면 어때? 바람이.
추워.
바람이 엄청 들어와서 춥지. 근데 산 꼭대기는 우리 집보다 훨씬 높아. 그러니까 바람이 훨씬 세게 불겠지? 그래서 산 꼭대기에 이렇게 큰 선풍기를 여러 개 설치를 하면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서 이 큰 선풍기들이 막 돌기 시작해. 그치? 그럼 이 선풍기들이 막 돌면 어떻게 되냐면, 지아, 우리 작은 선풍기들 각 손에 들고 다니는 선풍기들 있지? 걔네들은 안에 건전지가 들어가 있어. 그치? 걔네들은 건전지 안에 전기가 있는데 그 건전지 안에 있는 힘으로 작은 선풍기가 막 돌지. 그럼 반대로 얘는 이 큰 선풍기가 막 바람의 힘으로 선풍기가 돌기 시작해. 그럼 이 안에서 이 돌아가는 힘으로 안에서 전기가 만들어져. 그럼 이렇게 얘도 전기를 만들고 얘도 전기를 만들고 얘도 전기를 만들거든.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하나를 합쳐서 전기를 보관해 놓는 이런 큰 상자가 있어. 이거를 발전소라고 해.
땅 밑에?
어, 땅 위에도 있어. 근데 이거는 또 엄청 커. 이거 그래서 이 전기를 만들고 모아놓는 곳을 발전소라고 해.
근데 땅 위에 있는데 전기가 아래로 들어오는데 왜 위로도 갈 수도 있어?
아, 왜냐면 이런 발전소는 전기를 보관해 놓는 곳이야. 근데 전기를 만드는 건 이렇게 바람을 이용해서 바람과 선풍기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물로도 만들 수 있어.
아,
자, 지금 이 엄청 큰 선풍기가 돌지. 그럼 이 엄청 큰 선풍기는 지금 산 위에 설치를 했겠지? 그래서 바람의 힘으로 선풍기를 돌리잖아. 근데 이거를 만약에, 자, 폭포 뭔지 알지? 폭포. 폭포. 폭포는 엄청 높은 곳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잖아.
응.
자, 봐봐. 봐봐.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엄청 높은 곳에서 물이 막 떨어지고 있어. 물이 막 떨어지는데 만약에 이 폭포 중간에다가 선풍기를 엄청 큰 선풍기를 이렇게 설치를 이렇게 만들었어. 그럼 이 폭포에서 막 물이 떨어지는 힘으로 선풍기가 이렇게 돌겠지. 선풍기가 돌면 뭐가 만들어져?
전기.
전기가 만들어지지. 그렇게 이렇게 선풍기와 물을 이용해서도 전기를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서 만들어진 전기도 이렇게 발전소에 다 저장이 돼.
근데
음.
이 밖에 땅에 있는데 어떻게 이쪽으로 오는데 이쪽에 있지?
자, 일단 선풍기, 바람과 선풍기, 물과 선풍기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서 전기를 보관해 놓는 것까지는 알겠지? 이 전기를 보관해 놓는 장소는 보통 발전소라고 하는데 이거는 땅 위에 있을 수도 있고 땅 아래에 있을 수도 있어. 중요한 건 땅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가 아니야. 문제는 여기 이 전기가 이제 발전소에 보관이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발전소에 있는 전기들을 우리 집에서 써야 되잖아.
근데 전기는 우리 눈에 안 보이잖아.
안 보여. 근데 과학자들은 특별한 안경을 통해서 전기를 볼 수 있어.
아.
우리는 과학자가 아니라서 못 보는데, 그리고 그 전기를 볼 수 있는 안경은 되게 비싸. 공부를 되게 많이 한 사람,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하는 사람이 과학자가 될 수 있고 그 안경을 쓸 수 있어.
그럼 나도 공부 잘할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어쨌든 자, 지금 전기를 발전소 대포.
물로도 만들자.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자, 발전소에 전기가 있지. 자, 그럼 보자. 자, 여기에 있는 선풍기는 바람을 이용해서 만드는 전기를 만드는 선풍기. 여기 있는 선풍기는 폭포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었어. 그럼 이제 여기에
물.
자, 여기에 전기를 보관해 놓는 발전소가 있어요. 근데 우리 집은 한참 멀리 여기 있어. 그렇지?
응.
발전소는 <clears throat> 엄청 우리 차 타고 멀리 가야 돼. 그럼 여기 있는 전기를 우리 집까지 옮겨야 우리가 전기를 쓸 수 있잖아. 어떻게 옮기냐면 제가 아까 얘기했던 산 위에 에펠탑처럼 생긴 거 있지.
응.
이렇게 생겼지.
응. 맞아, 그릴 수 있어.
어, 그래. 잠깐만, 이거 지울게. 꼭 뭐처럼 생겼지?
어.
알파벳 A처럼 생겼어.
응. 봐봐. 이거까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이거야.
야.
어, 맞아. 정확해. 이렇게 생겼어. 근데 이런 게 엄청 많이 있지. 그렇지? 산에도 있고 우리 잘 보면 지아야, 우리 집 옆에도 있어.
어? 그래?
응. 아, 우리 집 옆에 이거는 없고 우리 집 옆에는
산.
아, 지아 말 잘했다. 자, 어떻게 있냐면 일단 지아가 그린 거 요거 있지? 이런 게 중간중간에 있어. 그러다가 우리 집 옆에는 뭐가 있냐면 이렇게 아마 이거 본 적 있을 거야. 이렇게 기둥이 있고 기둥에 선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본 적 있어? 이거 내일 유치원 갈 때 엄마랑 여기 밖에 나가면 보일 거야.
어! 어, 그거.
전깃줄?
전기줄.
어, 전기줄. 갈 때 동그라미 달려있는 거, 그거.
어, 동그라미 있어. 봐봐. 여기 있지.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맞아. 이거 맞지?
응.
이거 말하는 거 맞지?
응.
그리고 여기 줄이 여기 이렇게 기둥이 여러 개가 있는데
어, 그리고 기둥이 여러 개 있어서 이 선 안에 전기가 이렇게 옮겨져.
어, 그거 배웠어? 맞아.